반갑습니다. 오로지다육의 오금입니다. 오늘 아침도 저희 오로지다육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 이십팔 번입니다. 이 아이는 에이스 철화금이고요. 지금 철화 엮임 이렇게 이어져서 아래까지 잘 엮여 있고요. 지금 높이도 괜찮은 편이고요. 지금 철화 엮임으로 해서 아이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와지는 크기의 에이스 철화금. 오늘 이 아이 가격 만원의 행복으로 보내드릴게요. 이십구 번입니다. 이십구 번은 독도고요. 지금 골드 종자인데 지금 이 아이는 커팅한 자구라 가지고 뿌리는 없는 상태 아이인데 자구라도 사이즈가 좋아요. 자구 큰 사이즈를 커팅한 아이라서 사이즈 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지는 큰 아이고요. 오늘 커팅 자구 독도. 오늘 이 아이 가격은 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삼십 번입니다. 삼십 번은 골드스카이금이고요. 이 아이는 사이즈는 작아도 지금 보시면 뿌리는 튼튼한 아이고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모습이고요. 위에서 보는 아이 얼굴. 얼굴 사이즈는 이 아이 사이즈 육 점 오 정도 나와지는 크기의 골드스카이. 오늘 이 아이 가격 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삼십일 번입니다. 이 아이는 골드핑크고요. 골드 종자 중에서도 골드핑크 색감이 예뻐서 또 인기 많은 아이인데 지금 이 아이는 윗머리 커팅한 아이라서 지금 뿌리는 없는 아이고요. 위에서 보는 아이 수형. 그리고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칠 센티미터 정도 나와지는 크기의 골드핑크. 오늘 이 아이 가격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삼십이 번입니다. 이 아이는 마돈나금이고요. 지금 커팅한 윗머리라서 뿌리는 없는 아이고 사이즈는 좋아요. 그리고 은은한 이렇게 골드 펄감이 정말 또 매력적인 아이예요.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모습이고요. 아이 얼굴 사이즈도 좋아요. 사이즈가 이 아이 십사 센티미터 가까이 나와지는 크기의 마돈나금. 오늘 이 아이 가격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삼십삼 번입니다. 이 아이는 킹크랩금이고요. 지금 현재 윗머리 뿌리 없는 아이고요. 지금 위에서 보는 아이 수형. 그리고 돌기도 이렇게 속립장에서 왕성하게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. 아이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지는 크기의 킹크랩. 오늘 이 아이 가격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삼십사 번입니다. 삼십사 번은 아메스트로금이고요. 지금 위에서 보는 아이 수형도 반듯하고요. 측면에서 보시면 단수가 좋아서 커팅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의 아이. 지금 얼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메스트로금. 오늘 이 아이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저희 오로지다육도 아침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찐문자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오로지다육이 오금이었습니다.